나무를 베지 않는 것은 죄 될 것이 없으나 남이 말하지 않은 것을 알고 있다고 하면은 그것은 죄가 클 것이다 라고 하면서 더 이상 나무를 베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큰 대박으로 곡식을 빌려주고 작은 대박으로 곡식을 돌려받았습니다. 조조의 심정을 간파하고 군사들에게 철수 준비를 시켰다가 처형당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습사미와 양수라는 주제입니다. 제나라에서 벼슬을 하던 습사미가 실권을 가지고 있었던 전성자를 아련했습니다. 전성자는 그를 데리고서 누대에 올라가서 사방을 둘러보면서 경치를 관망했습니다. 그 누대에서 보면은 삼면이 탁 트여가지고 전망이 무척 좋았습니다. 그러나 남쪽을 바라다 보면은 그쪽이 습사미의 집이 있던 방향인데 나무숲에 가려서 전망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전망이 가려 있었던 것이죠. 전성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습사미는 집에 돌아오자 사람들을 시켜서 나무들을 베게 했습니다. 도끼로 몇 차례 내려쳐서 나무 밑둥이 파였을 때 습사미는 다시 명령을 내려서 나무를 베는 것을 중지시켰습니다. 그의 가신 중에 한 사람이 어찌 갑자기 명령을 바꾸신 것입니까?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습사미는 연못 속의 물고기를 눈으로 다 헤아려서 그들을 모두 셀 수 있다면은 상스럽지 못하다고 하였는데 요즘 전성자가 큰일을 꾸미고 있는데 내가 그를 보고서 마음속에 은밀한 것을 읽어냈다고 하면은 필시 내 신상에 위험이 닥치지 않겠는가. 나무를 베지 않는 것은 죄 될 것이 없으나 남이 말하지 않은 것을 알고 있다면은 그 죄가 클 것이다 라고 하면서 더 이상 나무를 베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전성자는 제강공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큰 대박으로 곡식을 빌려주고 작은 대박으로 곡식을 돌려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인심을 얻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백만 원을 빌려주고 구십만 원만 돌려받아서 인심을 얻고 있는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제강공을 죽이고 제강공의 동생인 오를 군주로 세우는데 그가 바로 평공입니다. 전성자는 재상에 취임해서 권력을 완전히 장악하게 됩니다. 습사미는 전성자의 그러한 야망을 알아챘으나 그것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아서 자신의 목숨과 가문을 지켜냈습니다. 안다고 해서 그것을 모두 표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위초고 삼국시대에 조조가 한중에서 나아가지도 물러나지도 못하는 그러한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양수가 닭갈비, 즉 계륵을 군호로 정한 조조의 심정을 간파하고 군사들에게 철수 준비를 시켰다가 처형당하였습니다. 조조는 양수가 군심을 어지럽혔다라는 제명으로 그를 처형했는데 얼마 후에 조조는 군대를 곧 철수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양수의 예상이 맞았던 것이죠. 양수가 조조의 심중을 꿰뚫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쓸데없이 입을 놀려서 죽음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먹자니 먹을 것이 없고 버리자니 아까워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형편을 나타내는 계륵이라는 고사성어의 유래입니다. 윗사람의 공개하지 않은 속마음을 알아내고 그것을 드러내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그것은 자칫 윗사람의 역린을 건드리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큰 지혜는 크게 어리석어 보인다 라는 말도 있습니다. 눈치 없는 척 연기했던 습사미가 전성자의 예리한 칼날을 피하고 살아남았던 지혜로움은 본받을 만하다고 할 것입니다. 노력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동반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